안녕하세요. 12월 2일 주잘남 아침입니다. 여러분들 뭐 구독 눌러주셔도 되고 안 눌러도 상관없습니다. 뭐 이제 내려놨습니다. 저도 기대하지 않고 뭐 이걸로 돈 벌려고 하지 않고 그냥 마음 비우면서 즐겁게 재미있게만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주식을 거의 다 갖다 팔았습니다. 팔아서 주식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. 이 주식 판 돈으로 다른 걸 좀 하고 싶어서 팔아버렸습니다. 뭐 여러분들 각자 잘 힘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 주식을 이제 취미로 삼아 한번 가끔씩 올리도록 하고요. 뭐 가끔이든지 자주든지 어쨌든 올리도록 하고요. 올려서 그냥 제 소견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참고로 저는 주식이 없다는 점, 이 종목을 얘기했다고 해서 뭐 종목이 올라갔다 그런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저의 생각을 얘기해 본 겁니다. 앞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여러분들 날씨가 춥네요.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추운 12월 2일 아침인 출근길입니다. 저는 뭐 강남 여기는 수서네요. 수서에서 판교로 가는 출근길이고요. 하여튼 여러분들 좋아하는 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주식에 대해서는 저는 다 이미 팔았기 때문에 없습니다. 네, 다른 걸 하고 싶은 게 있어서 다른 걸 뭔가 해야 되기 때문에 다 팔았어요. 네, 주식이 오르든 말든 이제 저는 상관없습니다. 저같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떨어진 게 더 좋겠죠. 예, 근데 당분간은 할 생각은 없어서 뭐 할지 모르겠네요. 예, 하여튼 여러분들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다다수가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뭐 1,000만 원 투자해서 5% 올라서 50만 원 벌고 10% 올라서 100만 원 벌고 뭐 그런 욕심으로 하는데, 아마 이번 달은 지난달에 하도 많이 내려가서 많이 힘드실 겁니다. 여러분들 많이 힘내십시오. 아유, 어쩌겠습니까? 주식을 들고 있었다는 게, 들고 있었다는 게 뭐 문제겠죠. <laughs> 어제 미국장이 또 빠져버렸잖아요. 올라주면 좋겠는데 또 빠져버렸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오늘도 종목이 AI 종목, 반도체 종목이 좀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쉽진 않을 것 같네요. 이제 코스닥 코스피가 따로 떨어가고 이제 딱 보니까 시장 흐름이 수급이 썩 좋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 뭐 주식이 뭐 쉬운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? 한 번이라도 저는 쉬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네요, 지금까지. 네, 뭐 그래야 해야겠죠, 여러분들. 다들 힘내시고 구독 눌러주셔도 되고 안 눌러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뭐 눌러주면 좋죠. 근데 안 눌러도 뭐 이제 기대